자, 오늘 설교는 자비로우신 하나님입니다. 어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은 자비로우신 하나님, 내일은 능력의 하나님. 이 타이틀은 제가 정한 타이틀은 아니고요. 우리 베이노 목사님이 저에게 주신 타이틀이에요. 근데 얼마나 어려운 타이틀인지 아마 여러분이 모르실 거예요. 우리가 말하긴 쉬워요. 늘 자비로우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하나님 하는데 이 자비를 안다는 거는요, 2000년 전에 그렇게 똑똑하고 그렇게 성경을 많이 알던 그 사람들에게는 가장 큰 문제였어요. 여러분이 아마 성경을 보면은 놀랄 거예요. 왠지는 성경을 딸딸딸딸 외우는 바리새파 사람들이 가장 큰 문제에 봉착한 부분이 자비였어요. 예수님이 너무나 너무나 힘들어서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에 걸쳐서 똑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누구한테요? 바리새파 사람들한테. 또는 여러분한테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여러분은 자비로우십니까? 다음 슬라이드요. 여러분, 오늘 메인 그 성경 구절은 너희 아버지께 자비로우신 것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사람이 되어라. 자비가 뭘까요? 여러분, 자비는 곤경에 처한 사람들을 자비롭게 대하는 게 자비입니다. 근데 자비라는 말이 왜 어렵냐면요, 자비를 받을 만하지 않은 사람한테 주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자비를 받을 만한 사람 아니면은 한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여러분 자식한테 뭔가를 베풀 때는 자비를 베푸는 게 아니에요. 물론 여러분 부모 입장에서는 내가 자비를 베풀었는데 이렇게 얘기하지만 자식이잖아요. 근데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 알지도 못하는 사람, 어쩌면 벌을 받아도 마땅한 사람, 진짜 괘씸한 사람, 그런 사람한테 뭔가를 선을 행할 때 바로 그게 자비입니다. 여러분이 특별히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는 권위, 권력에 있을 때, 그때 누군가를 용서하는 게 자비죠. 근데 문제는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오셨을 때 성경을 가장 잘 안다는, 그 당시에 가장 성경에 대해서 박식해서 성경을 가리키던 사람들한테 가장 큰 문제가 있었어요. 이게 뭔지는 자비에 대한 이해가 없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어려운 토픽을 저에게 허락해 주신 베이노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어요. 저한테도요. 여러분, 그 유명한 신구 선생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니들이 개맛을 알아. 근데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니들이 자비를 아는. 오늘 포인트는 가능하면 짧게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무자비하다는 소리 들어본 적 있으세요? 누군가 여러분한테 너 이렇게 무자비하니? 이거 굉장히 모욕 중에 모욕이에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자비롭지 않다고 여러분 쉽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 스스로가 나 무자비해 이런 얘기는 쉽게 못할 거예요. 하지만 자비가 없다. 그 말은 다른 말로는 무자비하다. 그 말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포인트, 서로에게 자비를. 여러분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오셨을 때 마태복음 9장에서 그 기록을 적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했냐면요. 너희는 가서 내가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 배워라. 나는 의로운 사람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아멘. 여러분 이 말을 누구한테 했냐면요. 바리새파 사람들한테. 아니 늘 앉아서 성경만 연구하는 사람들이고, 여러분 우리가 요즘 올드 크리스천한 말들 많이 쓰잖아요. 진짜 그 당시에 올드 크리스천들입니다. 근데 문제는 가장 기초적인 부분에서 이해를 못하고 있었어요. 그게 뭔지 자비였어요. 자, 그러면 우리 본문을 좀 볼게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마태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세무원과 죄인들도 많이 와서 자리를 같이 하였다. 이것을 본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어째서 당신의 선생은 세무원이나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시오 하고 물었다. 예수님은 그 말을 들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가 없고 병든 사람에게만 의사가 필요하다. 그 다음에 하신 말씀이에요. 너희는 가서 내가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는다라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 배워라. 나는 의로운 사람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아멘. 여러분, 그 당시 예수님이 숙제를 줬어요. 가서 이 말의 뜻이 뭔지를 배우라고요. 여러분 이 구절 많이 읽어보지 않았어요? 혹시 여러분 집에 가서 배운 적 있으십니까? 지금 잘못 대답하면 제가 물어볼 거예요. 뭐 배우셨는지요. 저도 이 구절을 너무 많이 읽었는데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아, 나 자비로운 사람이 돼야 되겠다. 여기까지만 생각을 한 거죠. 근데 이 말에 대한 그 비중이 굉장히 크셨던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 질문 하나 할게요. 세무원하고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는데 와서 물어봤어요. 왜 그들과 같이 식사하냐고 예수님께 물어본 거예요. 근데 예수님한테 직접 가서 물어봤으면 좋잖아요. 이 구절을 보면요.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한테 직접 가서 안 하고 예수님 제자들한테 뭔가 흘려줬어요. 왜 네 선생은 왜 그런 짓을 한다니? 그러면서 제자들의 마음을 흔들어 놨죠. 왜 예수님은 그러면 마태 세리와 죄인과 같이 식사를 하셨을까요?
네? 의사가 필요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정답이에요. 근데 그 쉬운 정답을 왜 바리새파 사람은 몰랐을까요? 여러분, 신기하지 않아요? 성경을 그렇게 잘 아는 바리새파 사람들이 왜 그 쉬운 진리를 몰랐을까요? 여러분, 누가 그 질문을 들어도 아는 질문이에요. 왜냐하면은 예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했으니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러 오셨으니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거니까요. 그게 메시아의 역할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또 다른 질문을 하면요. 바리새파 사람들은 왜 그 진리를 몰랐을까요? 왜 이 간단한 진리를 모르고 예수님한테 그 질문을 가지고 와서 도전을 받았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얘기합니다. 나는 의로운 사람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요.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나는 자비를 베풀러 왔다. 자, 그럼 바리새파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마태 세리는 어떤 사람이에요? 죄인이에요. 용서받으면 안 돼요. 돌을 맞아 죽든지 아니면 진짜 퇴출당하든지 진짜로 그 사회에서는 완전히 없어져야 될 존재인데 예수님이 그 죄인하고 같이 있는 게 문제예요. 여러분, 그게 무슨 말인지 아세요? 그게 자비예요. 절대로 용서받으면 안 되는 사람이 용서받는 게 자비예요. 바로 마태 세리처럼 용서받으면 안 되는 그 괘씸한 사람이 용서받는 게 자비인데 하나님은 자비를 베풀러 왔다 그랬거든요. 근데 바리새파 사람들은 용서받으면 안 되는 사람은 용서받으면 안 되는 걸로 끝나지 구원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하고 만나면 안 돼요. 자기들하고 놀아야 돼요. 그리고 자기들끼리 놀아야 돼요. 죄인을 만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준 도전은 뭡니까? 여러분, 무언의 도전이에요. 너희는 무자비하다고. 너희에게 자비가 없다고요. 여러분, 오늘 자비가 있으십니까? 저는 이 구절이 저한테 도전이 많이 됩니다. 저는 자비가 그냥 옆에 있는 사람들을 친절하게 대하는 건 줄 알았어요. 그냥 옆에 있는 사람하고 밥 같이 먹고 웃어주고 그 다음에 격려해주는 게 자비를 베푸는 줄 알았어요. 바리새파 사람도 아마 그런지도 몰라요. 인자한 얼굴로 지나다니면서 인자하게 사람들에게 조언을 주는 게 자비인 줄 알았는데 예수님은 그게 자비가 아니라고. 마태 세리로 같이 만나는 게 자비라고 얘기했던 거죠. 여러분, 선교하지 않는 교회는 무자비한 교회입니다. 전도하지 않는 교회는 무자비한 제자들이 사는 곳이에요. 자비라는 말이 뭔지 죄인들을 만나는 거거든요. 제 개인적으로 제자로 산 지는 33년이 됐습니다. 그리고 선교사로 산 지가 33년이 됐고요. 그리고 장로로 지낸 지가 10년이 됐어요. 근데 미국에 있으면서 재밌는 경험을 했어요. 처음에 갔을 때는 Korean Ministry 하면서 너무나 좋았어요. 작은 그룹에 어느 누구도 저를 목사로 보는 사람도 없고 장로로 보는 사람도 없고 Bible talk 인도자로 보는 사람도 없었어요. 영어도 제대로 못하는데 그냥 돌아다니는 동양인. 그리고 지내던 시절에 점점 점점 시간이 가면서 장로가 되고 교회의 큰 중책이죠. 중요한 역할을 맡았어요. 매일매일 시간이 가면서 케빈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는 연일 미팅이에요. 미팅이 너무 많았어요. 그 미팅이 뭐 나쁜 미팅은 아니에요. 우리 오렌지 카운티 전체 스태프 미팅, LA 전체 5,500명 되는 거에 전임도 미팅, 거기에 또 장로들의 장로 모임, 그 다음에 늘 하는 일은 누가 옳으냐 그러냐 판단해 주는 게 장로 일 중에 하나예요. 싸우고 와요. 그러면 남편이 옳으냐 아내가 옳으냐 아니면 자식이 옳으냐 부모가 옳으냐 아니면은 집안 교회 안에 있는 사람끼리 싸우면은 뭔가 앉아서 판단해 주는 사람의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미팅 아니면 누가 옳은지 아니면 교회 운영이요. 또 요즘은 특별히 인종차별 문제, 그 다음에 젠더 문제, 뭐 여성 또 남성의 어떤 그 지위 문제, 그 다음에 미국에 있는 흑백 문제, 늘 그 문제를 가져오면 미팅에 미팅을 합니다. 그리고 성경을 맨날 연구해요. 여자들의 롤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또 교회 안에서 일하는 여러 가지 성경적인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물론 장로들이 해야 될 일이고 인도자들이 해야 될 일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마태 세리를 만날 시간이 없어요. 근데 또 마음에는 위안이 돼요. 왜냐면 뭔가 하고 있으니까요. 뭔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마음속에서는 그거 안 해도 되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래서 마음에는 굉장히 격려가 되는데 나중에 느낀 게 있어요. 이게 뭔가 대체. 내가 이 일을 하려고 크리스천이 된다 생각하면요, 그때 회의가 왔어요. 아마 지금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저와 아내가 왜 한국에 왔는지 궁금해요. 파이어돼서 왔는지, 잘려서 왔는지, 아니면 문제를 일으켜 도망 왔는지, 너무나 많은 소문이 돌아가는데 여러분 이유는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냥 와서 말씀 전하는 일만 좀 하고 싶었어요. 자, 장로의 일이 나쁘다는 것도 아니고 운영하는 일이 나쁘다는 것도 아니고 미팅하는 게 나쁘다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점점 점점 제가 바리새파 사람처럼 되는 게 너무 두려웠어요. 내가 이렇게 지내다 보면은 성경에 나오는 바리새파 사람은 뭐가 다른가? 그 아내랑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근데 그래서 아내와 제가 한국에 다시 돌아가겠다는 결정을 하고 여러 가지를 놓고 온 이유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이 오해하신다면요, 여러분 이유는 굉장히 간단해요. 좀 더 미팅이나 이런 걸 떠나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게 저희들한테 너무 중요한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곡성에 나오는 중요한 명대사 기억하십니까? 그게 뭐죠? 무엇이 중헌디? 여러분, 살다 보면 그 질문을 한번 던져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크리스찬 삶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 우리가 제자로 부름을 받을 때 뭘 받았냐? 여러분, 제자 삼아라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한테 자비를 베풀어 주셨어요. 용서받을 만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우리가 교회에 초대받을 이유도 아무것도 없는데, 누군가가 우리를 초대해줬고 누군가가 말씀을 전해줬고, 바로 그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선물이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무자비한 박재호에서 자비가 있는 사람으로 변하고 싶습니다. 그럼 지금 자비롭냐? 전혀 안 그래요. 지금도 갈등이 돼요. 이번에도 대전 형제자매들하고 다음 주에 미팅을 하자 그랬어요. 무슨 미팅인지, 자, 이제 우리 자비로운 사람이 되려면 사람들한테 좀 나가보자. 또 오늘 여러분에게 제가 권해드리는 건 딴 거 없어요, 여러분. 우리 무자비에서 탈출합시다. 여러분, 자비라는 거는요, 여러분이 전혀 모르는 사람한테 주는 게 자비예요. 여러분이 전혀 알지도 못하고 여러분하고는 전혀 상관도 없는 사람한테 하나님의 말씀과 미래에 대한 희망을 주는 게 자비예요. 여러분, 잠실교회가 자비로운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진정으로 하나님의 그 자비가 이 대한민국의 잠실교회를 통해서 퍼져나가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마음에 너무 감사합니다. 대전교회든 전주든 미션을 얘기하는 교회가 많지가 않아요. 여러분, 전주에 여러분이 연고가 있든 없든요. 물론 여기에 연고가 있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 연고가 없는 곳에 여러분의 마음과 돈과 시간을 쓰는 게 그게 자비예요. 여러분이 연고가 있어서 쓰는 건 자비가 아니라 여러분의 가족에 대한 희망이잖아요. 그것도 좋아요. 하지만 전혀 관계없는 곳에 여러분이 마음과 시간과 모든 걸 쓸 때 그게 하나님이 자비로운 것처럼 우리가 자비로워지는 길입니다. 아멘. 두 번째로 자신에게 자비를 베풀어라. 여러분, 아까 읽은 구절은요, 마태복음 9장이에요. 똑같은 내용이 아니에요. 마태복음 12장에 똑같은 내용이 나와요. 근데 다른 대상이에요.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는다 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았더라면, 자, 아까는 가서 배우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예수님이 답답했으면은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똑같은 말씀을 하고 있는데 어쩌면 우리한테도 똑같은 말씀을 하고 계신지도 몰라요. 어쩌면 우리를 보고도 답답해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알았더라면 너희가 죄 없는 사람을 죄인으로 단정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본문을 보겠습니다.
자, 이 말은 여러분, 아까는 바리새파 사람들한테 도전을 줬잖아요. 마태 세리하고 밥 먹는다고요. 자, 이 문제는 안식일 문제예요. 어느 안식일에 예수님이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 때 제자들이 배가 고파 밀 이삭을 잘라 먹었다. 이것을 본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께 보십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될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말했다. 그랬더니 좀 더 중간을 잘랐습니다. 내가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는다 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았더라면 너희가 죄 없는 사람을 죄인으로 단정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나는 바로 안식일의 주인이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은 왜 밀 이삭을 그것도 안식일 날 먹었을까요? 배고파서. 정답이에요. 근데 왜 예수님과 제자들은 특별히 안식일 날 배가 고팠을까요? 여러분, 안식일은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해지기 전에 모든 먹을 걸 다 준비해 놔야 돼요. 안식일 날 먹을 수 있는 모든 것과 필요한 것 모든 걸 다 준비해 놔야 돼요. 그리고 안식일 날은 아무것도 쿠킹도 하면 안 되고 그냥 준비해 놓은 걸 먹어야 돼요. 근데 예수님하고 제자들이 그렇게 영적인 사람들인데 왜 안식일 날 길 가다가 그것도 요리 쿡도 안 돼. 그냥 밀이삭을 잘라 먹었을까요? 여러분, 바리새파 사람들은요, 철저하게 다 준비했어요. 그날 완전히 쉬려고 음식도 준비하고 모든 거 다 준비하고 옷도 다 입을 거 정리해놓고, 그리고 그날은 완전히 자기들을 쉬기 위해서 했어요. 근데 예수님하고 제자들은 너무 바빴어요. 왜요? 사람들 도와주느라고. 길거리에 있는 병자들 고쳐야지, 사람들 와서 말씀 전해야지, 주구장창 바빠 죽겠는데 뭘 준비할 시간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배가 고팠어요. 이유는 굉장히 간단해요. 배가 고팠어요. 그러니까 배가 고프니까 뭐예요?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밀이삭을 잘라 먹은 거예요. 그럼 만약에 바리새파 사람들이나 옆에 있는 사람이 봤으면은 그러면 자비를 베풀어야 될 거 아니에요? 먹을 걸 준비해서 갖다 주고 이거 먹고 더 힘내서 일하시든지 좀 쉬세요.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바리새파 사람들은 판단만 하고 있었어요. 뭐라고요? 쟤네들 왜 저런 거나 잘라 먹고 있지? 왜 율법을 어기지? 그래서 여기서 뭐라 그러냐면 예수님이 만약에 내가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는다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았더라면 너희가 죄 없는 사람을 죄인으로 단정하지는 않았을 거라. 예수님이 얼마나 답답하셨냐면요. 하나님이 자비로운 하나님인데 하나님을 안다는 바리새파 사람들은 자비가 하나도 없었대요. 무자비밖에 없었대요. 그리고 일하는 사람이 일하면은 그 사람을 도울 생각은 안 하고 거기에 판단만 하고 앉아 있었던 거죠. 여러분, 우리도 그와 같은 사람이 되기가 되게 쉽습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제일 쉬운 일이 뭔지 아세요?
판단이에요. 판단이 제일 쉬워요. 여러분 여기 앉으셔가지고 지금 저를 판단할 수 있어요. 저 사람 왜 이렇게 목도 쉬었는데 소리를 버럭버럭 지른대? 저 사람 땀은 뻘뻘 흘리면서 왜 저러고 있대? 여러분 찬양하는 팀을 보다 저 사람 왜 삑사리 낸대? 판단이 제일 쉬워요. 안 그래요? 제일 어려운 게 뭐예요? 일하는 게 어려워요. 여러분 안식일에 쉬는 게 제일 쉬운 거예요. 뭐가 어렵냐면요, 그 안식일에도 그 욕을 먹어가면서 일하는 게 제일 힘든 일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일하는 사람은요, 판단 받을 수밖에 없어요. 만약 여러분이 오늘 일을 하고 계신 분이라면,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신 분이라면 여러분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세요. 판단은. 여러분 일하기 때문에 판단받는 거예요. 만약 판단받고 싶지 않으면 일 안 하면 돼요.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아무도 뭐라 그러지 않아요. 하지만 여러분 일을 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여러분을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아무 일도 안 했으면 십자가에 못 박히지도 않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말씀을 전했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실수가 없는데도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 여러분이야 말로 실수하면서 일하는데 십자가에 안 못 박히겠습니까? 여러분 십자가에 못 박힐 거고요. 사람들이 비난할 거예요. 여러분 한 가지 아주 놀라운 진리를 알려드릴게요. 일하지 않으면 판단받지 않는다. 하지만 더 무서운 진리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는 자는 무자비한 자이다. 자비가 없는 사람. 여러분 의사가 실수하지 않으려고 환자를 수술하지 않으면요, 여러분 환자들은 죽어요. 제가 제일 무섭게 생각한 게 있어요. 응급실에 가는 거예요. 전 처음에 응급실에 가면 의사 선생님 만나면 굉장히 반가웠거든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다 인턴들이 응급실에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서 제가 안 가려고 하다가도 아유, 나를 통해서 시험이라도 해보면 나중에 좋은 의사가 되겠지. 여러분 바이블톡 인도자가 어떻게 놀라운 바이블톡 인도자가 되는 거야? 실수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목사가 어떻게 늘 놀라운 설교를 합니까? 여러분 실수를 할 수밖에 없어요. 저도 매주 매 주중 모임 매 일요일마다 설교를 해요. 지금도요. 대전교회 그 5명, 6명 데리고 늘 그 설교를 하는데요. 하고 나면 늘 아내한테 욕을 먹습니다. 왜 그런 말을 했느냐? 왜 이런 실수를 했냐? 그러면 그 욕을 먹어가면서 계속해요. 여러분 설교를 하니까 실수를 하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문제는 뭔지 아세요? 지금 이 교회가 무자비해지고 있어요. 왜냐면 실수할까 봐 일을 안 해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스토리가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골든게이트 브릿지, 금문교를 만들 때 처음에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 공사를 하다 떨어져 죽었대요. 중국 사람들이 많이 떨어져 죽었어요. 그래가지고 공사가 일정이 끝내야 될 시간에 끝내지를 못했대요. 왜 그런지는 사람들이 두려우니까 이 일을 안 하는 거예요. 떨어져 죽을까 봐요. 그래서 뭘 했냐면 그 밑에다가 망을 쳤대요. 망을 치고 몇몇 사람이 떨어져 보니까 죽지 않고 망에 떨어진 거예요. 그 다음에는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게 진행이 돼서 그 납기 안에 그 금문교, 그 골든게이트 브릿지를 만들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여러분, 왜 우리 교회가 지금 슬로우 다운 됐는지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왜 선교가 멈춰지고 왜 교회의 성장이 멈춰졌는지 얘기한다면요, 여러분, 자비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모든 사람이 두려워요. 왜냐하면 누가 disciple 하다가 상처 줄까 봐, 그리고 그 돌을 맞을까 봐 두려워요. 또 어떤 일을 할 때 자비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 그 일을 하다가 남들에게 비난을 받을까 봐 두려워요. 그래서 모두가 몸을 사리고 있어요. 바로 그게 이 교회가 지금 멈춰진 이유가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그랬어요. 나는 제사를 원하는 게 아니라 자비를 원한다. 그게 하나님이라고요. 여러분, 그 얘기는 뭐예요? 여러분, 실수하셔도 괜찮아요. 실수하셔도 괜찮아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자비를 베푸실 거예요. 아멘? 실수하는 게 나아요. 내가 누군가를 잘못 고칠까 봐 의사가 아무것도 안 하고 약도 안 주고 수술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한다면 모든 사람은 죽어버리고 말 거예요. 여러분, 우리 자비로운 제자가 됩시다. 아멘. 여러분, 이 자리에 여러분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다면 여러분 스스로에게도 자비로워야 돼요. 여러분 실수해도요, 여러분 너무 자비판하지 마세요. 여러분 실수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죽을 때까지 실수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과 똑같아질 때까지 실수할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일이 쉽지 않아요. 사랑하다 보면 실수해요. 사랑하다 보면 싸워요. 사랑하다 보면은 말도 막 하게 돼요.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자비로우세요. 우리가 어떤 때 실수를 안 하려고 노력하는 게 크리스찬인 줄 알아요. 실수를 해도 되는 게 크리스찬이에요. 아멘? 여러분, 이 교회가 자비를 배우지 못하면요, 바리새파와 같은 교회를 만들어버리고 맙니다. 그 교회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교회가 아니에요. 여러분, 아빠들도 마찬가지예요. 자식을 키우다 보면요, 여러분 비난 많이 받을 거예요. 와이프들이 여러분 주로 아이들 잡기 전에 남편을 먼저 잡아요. 왜 애들한테 신경도 안 쓰고, 왜 devotional도 안 하고, 왜 애들한테 대화도 안 하고. 여러분, 자비를 좀 베풀어도 괜찮아요. 하지만 계속 자비만 믿고 아무것도 안 하면은 그때는 큰일 됩니다. 아멘? 여러분, 성경 공부 인도하시는 분들, 여러분 실수할 수 있어요. 괜찮아요. 아, 내가 너 때문에 내가 상처받았고 내가 죄책감이 들어오고, 여러분 또 고쳐나가면 돼요. 하지만 여러분, 실수가 두려워서 아무것도 안 하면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자비한 사람으로 낙인 찍혀 버리고 맙니다. 아멘. 여러분, 결론은 자비를 배우랍니다. 여러분, 호세아에서 이 말을 인용해서 예수님이 쓰신 거예요. 예수님이 쓰신 그 말씀에 뭐라고 쓰여 있나요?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으며 불로 태워 바치는 번제보다 나를 아는 것을 원한다. 결론이, 제사를 원치 않고 자비를 원하시는데 그 원인을 뭐라고 얘기했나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여러분, 바리새파 사람들은 성경도 알았고요, 회당도 알았고요, 역사도 알았어요. 근데 유일하게 한 가지 모르는 게 뭐냐면 하나님을 몰랐어요. 여러분, 우리도 똑같은 크리스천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는 게, 아, 이게 무자비한 거구나. 내가 사람들한테 비판받을까 봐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무자비한 거구나. 하나님이 자비로우시니 너희도 자비로워라. 여러분, 로마서에 보면요, 28절부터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으므로, 그 다음에 또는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를 싫어해서. 여러분, 성경책을 읽는다고 다 하나님을 사랑해서 성경책을 읽지는 않아요. 복 받으려고 성경책을 읽는 사람도 많고요. 벌 안 받으려고 <laughs> 성경책을 읽는 사람도 많아요. 교회 온다고 하나님을 사랑해서 오는 건 아니에요. 교회 안 오면 죄책감이 들어서 오는 사람도 있고요. 교회 와서 친구를 만나려고 오는 사람도 있고요. 교회 와서 자기의 위치를 드높이려고 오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교회 온다고 여러분 성경책을 본다고 해서 하나님을 알려고 노력한다고 얘기한다면 그건 오산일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으므로 또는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 싫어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이 부패한 마음으로 악한 일을 하도록 내버려 뒀다고요. 여러분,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우리는 악해집니다. 그들은 온갖 부정, 추악, 욕심, 악한 생각, 시기, 살인, 다툼, 사기, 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수군거리며 서로 헐뜯고 하나님을 미워하고 건방지고 교만하며 자랑하고 악한 일을 꾸며내고 부모에게 불순종하고 미련하며 신의도 인정도 없고 무자비합니다. 이런 식으로 사는 사람은 죽임을 당한다는 하나님의 법을 알면서도 그들은 자기들만 이런 짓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는 사람이 옳다고 두둔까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로마서의 바울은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자비를 모르는 이유는 한 가지밖에 없다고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 자비로우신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우리도 자비로워집니다. 자비로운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여러분 삶이 자유롭습니다. 왜요? 여러분, 그늘이잖아요. 아, 내가 실제로 하나님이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구나. 내가 열심히 하나님께 나아갈 때 나의 모든 것을 용서해 주시면 하나님이구나. 여러분, 우리 스스로에게 자유로워질 필요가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아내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남편 여러분.
여러분, 특별히 아내 여러분들, 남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여러분, 아이들이 여러분을 아무리 공격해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비를 믿으세요. 아이들은 여러분을 공격할 거예요. 사춘기가 되면 엄마가 나에게 뭘 해줬냐고 따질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자비를 믿고 여러분 스스로에게 자비를 베푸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아멘. 이제 결론은요, 마지막 슬라이드요. 여러분, 서로에게 자비를 베풉시다. 여러분, 서로에게 베푸는 자비는요, 선교하지 않는 건 무자비한 교회입니다. 여러분, 제자를 만들지 않는 교회는 무자비한 교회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자신에게 자비를 베풉시다. 여러분, 누가 뭐라 해도 여러분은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고요. 하나님은 자비로우세요. 여러분이 풍요로운 삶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배웁시다. 교회를 배우지 말고요. 우리 교회 역사를 배우지 말고요. 누군가의 습관을 배우지 말고요. 제가 늘 얘기하는 게 있어요. 교회 떠나간 사람들 교회로 돌아오지 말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교제를 그리워하고요. 교회가 주는 축복을 그리워하지 하나님을 그리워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배워야 될 가장 큰 숙제는 하나님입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도 자비로워집시다. 마치겠습니다. 아멘.